야, 왜 우리 볼 아니야? 웬일이야? 야, 오늘 쟤 한 몇 개 먹는 겨? 10개. 큰일 났다. 야, 그거 줘라. 엉치 아프겠다, 야. 그냥 어제 씨 가고서 몇 명을 보낸겨.
에?
2명 못 나왔어, 오늘.
어? 누구 말입니까? 아 맞다.
홍건이 못 나왔지.
동규 형님.
동기 새끼 아프다 그래서.
홍원이 아예 나가리 됐고. 뭐 부러진 줄 알았어.
아씨, 내가
아니 다음 거 뛰어야죠.
너 너무 많이 뛴다고 생각 안 하냐?
저요? 열심히 뛰어야죠.
저걸 데리고 왔어야 되는데. 씨. 어떡하다 얘가 다시 형네로 갔지? 희한한데? 분명히 내가 수납이 빼왔는데? 근데 얘 때문에.
그래, 스노비 빼갔으니까 내가 얘를 데리고 왔지.
아니지, 수납 빼와고 데리고 올 수가 없지. 얘가 우리 팀이 아니었는데.
아니, 어디 있어? 스노비 어디야? 니네 지금
수납이랑 저기고 우리는 불도저에 나하고 저기 누구야, 대호하고.
스노비를 홍건이네가 빼갔나 봐. 니네가 홍건이네야?
어 수납이 우리가 빼왔어.
어, 스노비를 첫 방에 빼갔어.
그래서 우리가 그러니까 우리 쪽에서 빼와야 되는데 얘를 못 빼온단 말이지.
아니지, 나는 그러면은 홍건이네 말고 어디야? 남은 데가.
가드 쪽을 빼와야 되는데.
네, 그래서 센터, 그러니까 누구야, 그거? 그거는 스노비 가져. 니네 팀에서 다시 센터를 못 데리고 온다고. 니네 팀에서. 다른 팀에서는 센터를 데리고 올 수 있다 이거야.
야, 오늘 잘 들어간다, 옷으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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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된다, 된다. 근데 용화 형 오늘 아웃 같은데.
저요?
왜 진짜 간다는데 왜 자꾸 그러지? 야, 너 그걸 알아야 돼. 얘가 뛰면 상원이가 뒤에 뛴단 말이야.
저 믿고 이제 뛰고 있어요.
나이스! 고! 고! 오늘 2시간 연습이. 아, 근데 점점 체력이 안 돼. 오우, 야. 아우! 야, 김보나 어디 갔어? 뭐 있어? 나이스, 멀어진다! 야, 너 절로 가. 화이트 없어. 화이트 여기. 화이트 갔어.
어, 왜 다쳤어?
아니, 지났어.
아, 지났어요. 양쪽 다.
아.
너 어떻게 되냐?
아니요, 괜찮아요. 아, 참고 하다가 슛하니까
너도 오랜만에 뛰냐?
예. 한 열흘 만에 뛰었어요.
보냈어. 형준이.
으악.
야, 잘하긴 잘했네.
카운트! 까비.
자, 뒤에 빅맨 여기 하이 하이 경기 넘어간다. 왼쪽 걸린다.
파울 파울 파울. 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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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어. 가능. 아유 까비. 나이스 열린 패스. 어, good shot. 고맙습니다.
이노바스켓 농구로 하나 돼. 넘어져도 일어나 도전해. 코트 위엔 우리의 땀, 승리의 함성 메아리 친다. 농구도 위에 함께 모여 열정을 담아 수비에 전념하고 빠른 패스와 슛 골 모두 함께 승리 향해 뛰어. 함성과 웃음 가득한 순간 농구를 즐기며 하나 되네. 어려움도 함께 극복하며 우리는 언제나 이겨내네. 땀방울이 흘릴 때도 빛나. 자신감으로 코트 위 날아. 손을 맞잡고 의지하며 나아가. 농구로 맺어진 우리 인연, 높이 뛰어올라 꿈을 찾아가. 함께 길을 만들어 나가. 농구는 우리를 이어주는 힘, 승리를 향해 함성 질러봐. 함성과 웃음 가득한 순간 농구를 즐기며 하나 되네. 어려움도 함께 극복하며 우리는 언제나 이겨.